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사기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땅을 차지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삶 속에서 땅이란 무엇인가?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그것은 단지 어떤 부동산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과 항상 짝을 이루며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그 백성이 머무는 안식의 땅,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땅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이 그 땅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었을 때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승리를 통해서 안식을 누리는 것, 또 하나는 여전히 정복되지 못한 그 땅을 향하여서 이제 비전을 가지고 그 땅을 접수하는 것. 그래서 땅에 대해서는 두 가지 의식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 땅을 차지할 때 누리는 안식과 아직은 차지하지 못한 그 땅을 향한 열정, 전투의식, 이것입니다. 여러분, 사사기는 여호수아서와 오버랩됩니다. 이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정복전쟁을 바탕으로 해서 승리 후에 땅이 분배가 되지요. 근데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자세히 읽어보시면 알겠지만은 도상 분배입니다. 이 그림 도자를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상 분배를 했다 해서 도상 분배입니다. 12지파에게 그 도상 분배를 할 때는 어떤 지파는 그 땅을 차지한 것도 있지만은 일부는 차지하지 못한 땅까지도 도상 분배가 됩니다. 그러면 차지한 땅에서는 안식을 누려야 하지만은 차지하지 못한 땅에서는 그 땅을 향한 영적 전투를 감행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와 열정, 열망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신학에서 중요한 것은 모든 땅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데 우리가 그 땅에서 믿음을 가지고 열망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그 땅을 차지하고자 하는 그런 비전 의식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어제 갈렙과 옷니엘, 악사는 굉장히 모델이 될 만한 사람들입니다. 특히 갈렙과 같은 경우는 45년을 기다려서 그의 나이 85세에도 내가 싸움에 나아가는데 그 출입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하면서 여러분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말을 했던 사람이 갈렙입니다. 그가 다 하지 못했을 때 그의 딸까지도 주겠다고 하면서 이 땅을 차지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보면 땅을 차지하는 부분인데 점차로 이스라엘 백성이 무언가 타협하면서 오히려 그 땅에 안주하고 심지어 그 땅에서 쫓겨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 전투를 행할 때 함부로 타협을 하다가는 말씀의 원리가 아닌 세상적 가치를 따르다가는 우리가 어떻게 비참하게 이 영적 전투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는가, 그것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1장 22절에서 36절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살펴보기 전에 한 가지 배경을 말씀드립니다. 이스라엘의 정치 체제는 지금 사사 체제입니다. 사사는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쇼페트입니다. 이 쇼페트는 재판관 또는 통치자입니다. 이 재판관은 하나님의 재판을 대리하는 사람, 다시 말해서 대리 통치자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왕정 같은 경우는 왕국이죠. 왕국에 왕이 있고 그 왕 밑에 신하들로서 일사불란하게 행정과 군사, 모든 정치, 경제 체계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12지파가 지파 연맹체입니다. 각 지파가 굉장히 독특한 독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큰 전쟁이 있을 때 각 지파에서 이제 20세 이상의 싸움에 나갈 만한 자들을 보내어서 그렇게 일시적으로 군대가 형성이 되고, 또 싸움이 끝나면 다 각기 자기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이처럼 어떤 왕정 국가 체제가 아니라 사사 체제에서는 지금 이 12지파가 각각의 특성이 있고 어떤 지파는 잘하기도 하지만 어떤 지파는 잘하지 못하는 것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렇습니다. 자, 22절을 보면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이 요셉 가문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 22절과 그리고 뒷부분에 35절이 inclusio, 수미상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35절을 보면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하면서 이 요셉 가문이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요셉 가문의 지파는 므낫세와 에브라임 두 지파입니다. 그래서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리고 유다 지파, 이 세 지파가 12지파에서 굉장히 힘 있는 지파들입니다. 자, 이런 지파들은 그나마 선방을 합니다. 보시면 23절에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여러분, 베델이라고는 베트, 집이라는 말입니다. 엘, 하나님. 베트 엘 하면은 하나님의 집. 이것은 나중에 지어진 이름입니다. 나중에 나중에 후대에 지어진 이름이고 원래 이름은 루스입니다. 자, 그 루스 베델을 차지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한 가지 정말 아주 깊게 또 세밀하게 읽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24절 보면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여러분, 지금 여기 요셉 가문이 지금 이 베델을 차지하기 위해서 나아가는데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 정탐꾼들이 그에게 이 성문 입구를 알려주면 너희 가문을 선대하겠다. 그래서 실제로 25절을 보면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아, 이게 뭐가 문제가 있나? 잘하고 있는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2장 2절 말씀과 좀 연결해 본다면 이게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내일 말씀인데 2장 2절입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지금 요셉 가문의 사람들이 한 가지 실수한 게 있는데 그들이 먼저 그 사람과 그 주민과 언약을 맺었다는 겁니다. 근데 사사기 2장 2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땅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 목사님, 그러면 이제 가나안 정복전쟁 때에 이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이 이제 어떤 정탐꾼을 숨겨주고 나중에 그의 가족에게 이제 언약을 맺고 선대해달라고 해서 살아남은 거, 이건 뭡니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순서가 차이가 있습니다. 그때에는 기생 라합이 먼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한 거고, 지금 여기에서는 이스라엘의 정탐꾼이 한 사람을 보면서 너가 나를 도와주면 우리가 언약을 맺고 너를 살려주겠다. 여러분, 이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생 라합은 그쪽에서 먼저 요구해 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에서 은혜를 베푼 입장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지금 굳이 말씀을 어겨가면서 언약을 맺지 말라고 하는데 아주 쉬운 방식으로 길을 알려주면 내가 너희들과는 이제 목숨을 살려주겠다, 이런 방식으로 이 사람을 살려놓습니다. 자, 그런데 힌트가 있습니다. 보면은 26절을 보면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여러분, 한 성읍에 있어서 그 성읍이 이제 어떤 이스라엘식은 베델이고 그리고 그 땅 원주민이 부르는 이름은 루스입니다. 근데 나중에 그 이름이 지금 이 성경이 나중에 쓰여집니다. 근데 그때까지 무슨 이름으로 남아 있습니까? 루스로 남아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이 베델에서 주도권을 행사하는 것은 그 원주민이라는 겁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분명히 그 베델을 치고 그곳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하고 들어가고 입성했는데 나중에 세월이 지나서 볼 때 보니까 여전히 그 루스라는 이름이 살아있다고 할 때는 그 원주민이 그곳에서 주인 노릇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문제입니까? 이것은 소수라 할지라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먼저 언약을 하면서 아주 쉬운 방식으로 그때 아주 쉽게 그 땅을 차지하고 그 사람들을 남겨두었을 때 그 사람들이 다시 그 땅을 차지했다는 사실입니다. 쉽게 타협했을 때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베델을 치러 올라갈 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 가문과 하나님이 함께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전투임에도 불구하고 타협하면서 약간 이제 어떤 말씀에 완전히 철저하게 지키지 못했을 때 이제는 그 세월이 흐른 다음에는 그 땅의 가나안 원주민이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을 몰아내고 그곳에서 아주 주인 노릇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27절 이하를 보면 므낫세가 나옵니다. 므낫세 역시도 요셉 족속인데요. 므낫세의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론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쫓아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쫓아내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가나안 족속이 의지가 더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므낫세 지파 사람들이 쫓아내려고 하는 그 의지하고 그 다음에 가나안 족속이 끝까지 내가 쫓겨나지 않고 거주하려고 하는 의지하고 힘이 어디에 있었냐면 가나안 사람의 의지가 더 셌습니다. 그래서 그 쫓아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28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앞에서는 쫓아내지 못했다고 하는데 뒤에서는 다 쫓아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키기 위한 겁니다. 사실 이 강제 노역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스라엘 문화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에 종이 있다고 해서 그 노예 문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원래는 이스라엘 문화에서 노예 문화는 아닙니다. 그 종이라고 하는 것도 삯을 줍니다. 다시 말해서 어느 정도 급료를 주고 그 사람들이 노동에 대한 대가를 받게 하는 그런 식의 종체제였지, 노예처럼 인격도 없고 또 어떤 상품화되고 도구화되고 이것이 원래 이스라엘 사회의 문화는 아닙니다. 그런데 조금씩 이스라엘 사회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 가나안의 문화를 받아들입니다. 손쉽게 받아들입니다. 뭐냐면 강제 노역 문화를 받아들입니다. 힘이 있는 자가 그 억압하고 그 사람들을 이제 노역을 시키고 그 노동력을 통해서 나는 좀 편하게 살아가는 그 문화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쫓아내고 싶은 의지가 없어서 그래서 그 사람들을 쫓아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지금 이 21절 이하의 요셉 가문 이 처음에 이 사람들은 이제 함부로 약속하지 말아야 하는데 약속하는 그런 어떤 조그마한 실금 같은 타협을 했다면 이 므낫세의 이 타협은 조금 더 강하게 아주 심도 있게 진행이 된 겁니다. 이 노역 문화, 이 어떤 사람들을 노예화시키고 그들의 노동력을 이용해서 내가 편하게 살아가는, 아, 이거 괜찮네. 이러한 방식으로 살아가는 거 참 편하네. 그 가나안 문화를 받아들이는 이런 어떤 타협이 발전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또 하나가 있는데 이제는 31절 보면은 아셀 지파가 있습니다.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게 지금 대조가 되는데요. 29절을 보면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했다. 그러니까 29절에서는 그 가나안 원주민이 지금 이스라엘 사회에 거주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지금 32절에 보면은 아셀 족속은 여러분 이스라엘의 12지파입니다. 그 아셀 족속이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했다. 여러분, 이것은 지금 주객이 전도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이 그 땅을 차지하면서 가나안 족속이 우리 좀 한번 이 땅에 머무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그 땅의 노동력을 이제 확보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이 허락하면서 그 가나안 주민이 머물렀다고 한다면, 나중에는 시간이 흐른 후에 가나안에서 이스라엘 족속이 오히려 가나안 주민 가운데 거기에 머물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타협이 굉장히 더 심해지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 문화를 완전히 동경하고, 아니 그것이 체질화돼서 그 문화가 없으면 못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 역시도 노역을 시켰다 하는 것입니다. 33절을 보면 납달리 역시도 가나안 족속에 거주합니다. 이젠 하나님의 백성이 가나안 족속에 거주하면서 안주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노역하였더라. 예전에는 그 가나안 문화를 좀 동경하는 수준이었는데 그것이 완전히 이제는 이스라엘 문화가 되어서 이거 없이는 못 살아갈 정도로 중독이 되어버린 겁니다. 또 한번 보시면은 더 심각한 예가 34절 이하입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이 아모리 족속이, 이건 가나안 족속입니다. 이 가나안 족속이 단 자손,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하나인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않았다. 이건 완전히 이제는 이스라엘 지파가 쫓겨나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12지파 중에서 어떤 지파는 좀 힘이 있고 또 어떤 지파는 좀 능력도 있고 의지가 있어서 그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기도 하고 어떤 지파는 좀 약해서 쫓아내지 못하는 사례도 있다고 하는데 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건 극단적 사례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 가나안의 어떤 원주민을 쫓아내기는커녕 쫓겨다니면서 그 땅에서 살지 못했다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사기에서는 무엇을 보이려고 하냐면 타협의 결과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 안주하지 못하고 그 땅에 거주하지 못하고 그 땅으로부터 쫓겨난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전투를 해갈 때 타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 문화와 함부로 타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 목사님, 그러면 세상과 대립각을 세우고 그렇게 살아가라는 겁니까? 제가 그렇게 사사건건 대립각을 세우라 이것이 아니라 성경적 가치관이 있다면 그 성경적 가치관이 중심이 되어서 이 세상에 어떻게 사단이 쓰려고 하는 그 어떤 전략들을 꿰뚫고 우리가 영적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의 원리에 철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전쟁에서 실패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안식하지 못하고 오히려 쫓겨는 존재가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매일 묵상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쉽게 세상 원리에 타협하고 그 방식대로 좀 안주하고 그들의 문화에 동화되다가 나중에는 그들로부터도 쫓겨나는 비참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너무 쉽게 쉬운 방식으로 영적 전투를 하려고 하다가 세상과 타협하면서 실패하는 인생이 아니라 말씀에 철저하고 성경적 가치관과 기독교적 세계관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사단과 온전히 영적 전투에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는 그 귀한 사역 우리가 함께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 나라 비전을 주시고 영적 전투를 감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전투를 행할 때에 함부로 타협하지 않게 하옵소서. 작은 실근 같은 타협이지만 결국 그것이 커지고 커져서 나중에는 그 땅 백성이 우리를 쫓아내는 그 비극을 이제 맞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영적 전투, 그 귀한 사명이 있다면 매일매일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의 원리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사기 말씀 이제 조금씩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 사사기 말씀을 잘 묵상하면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말씀을 잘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쓰시는 그런 정말 모델이 될 만한 거룩한 대리통치자들로 잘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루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